한관종이 많은 사람의 특징이 있을까요?
어, 한관종은 한관에 생기는 양성 종양인데, 어, 뭐, 뭐 마른 사람이 뭐 더 많이 생기거나 또 뭐 뚱뚱한 사람이 더 많이 생기거나 뭐 이런 게 없습니다. 뭐 기본적으로는 어, 한관종이 많이 생기는 사람을 구분 지을 수는 없고요. 보통 유전적인 소인이 많이 있고 보통 부모가 있는 경우에 어, 내가 생길 확률이 훨씬 높아지는데요. 보통 일반적인 인구에서는 일 퍼센트 정도의 유병률이 있는데 아무래도 부모가 있는 경우에는 한, 한 이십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이상, 그 정도 이상은 어, 한관종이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어, 보통 한관종은 어릴 때 생기고 점점 점점 나이가 들면서 숫자가 늘어납니다. 그러니까 이십 대보다는 같은 사람이어도 사십 대가 더 많고요. 오십 대가 더 심한 상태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. 그러니까 점점 점점 나이가 들수록 숫자가 많아질 확률이 높은 그런 게 한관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어떤 사람은 이십 대에 멈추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삼십 대에 멈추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사십 대에 멈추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거는 다 개인차가 있고 예측하는 방법은 현재는 없습니다.